블로그로 돈을 벌어보고 싶어서 열정을 가지고 도전했다가 생각보다 상위 노출이 너무 어렵게 느껴지고 키워드 찾기, 주제 찾는 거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좀 좌절하신 분 많으시죠? 나는 왜 매일 글을 쓰는데 노출이 하나도 안 될까? 왜 방문자가 안 늘지? 그리고 이제 지수는 필요 없다는 말도 들리던데 난 왜 홈판 유입이 없지? 이런 생각이 들었다면은 이번 영상을 잘 클릭하셨어요. 오늘은 블로그를 시작했다면 수익화를 위해서 꼭 알아야 할 필수 지식들과 포스팅을 하는데 필요한 규칙을 최대한 쉽게 알려드릴게요. 혹시 2025년 블로그 트렌드 편을 아직 안 보신 분이 계시다면 오른쪽에 카드 클릭해서 먼저 보시고 오는 걸 추천드립니다. 블로그를 할 때 제일 중요한 상위 노출과 모바일 홈판 유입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글을 쓰는데 왜 방문자가 늘지 않는지 궁금하셨죠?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제목을 잘못 작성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블로그 포스팅에서 제일 중요한 건 제목이에요. 여기서 제목을 작성할 때 또 중요한 거는 키워드거든요. 내 포스팅에 사람들이 검색하는 단어, 그런 키워드가 꼭 있어야 사람들을 내 블로그로 유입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 블로그 지수가 낮아서인데요. 이거는 상위 노출과 관련된 거예요. 어떤 키워드로 이제 네이버에서 검색을 했을 때 1페이지에 블로거들이 쫙 뜰 텐데 이때 나보다 블로그 지수가 높은 블로거들이 다 위치했다면 나는 그 사이에 노출되기가 어려워요. 이때는 우리가 좀 더 세부적인 키워드, 연관 검색어를 계속 뻗어나가서 롱 테일 키워드를 노려야 돼요. 나는 열심히 글을 쓰는데 지수가 낮아서 노출이 안 되는 건 너무 불공평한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네이버는 블로그를 오래 한 사람들을 더 신뢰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는 너무 억울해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 이유는 네이버에 홈피드가 생겼기 때문인데요. 이 충격적인 사실 하나 말씀드리면 이 저품질이어도 홈판에 노출이 되면은 방문자 수가 진짜 높을 수 있어요. 최적지수인 저보다 방문자 수가 높은 분들을 봤거든요. 저품질인데. 아마 애드포스트로 저보다 훨씬 더 많이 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너무 지수에 연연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예요. 아, 내가 준최 2인데 준최 3인데 언제 지수가 오르나요? 뭐 전 최적이 될 수 있을까요? 이런 거 이제 물어보지 않으셔도 되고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제 우리가 최적 지수들을 부러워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네이버에 홈피드라는 게 생겼고 우리한테도 공평하게 기회가 열렸거든요.
사실 검색 유입만으로 방문자 수는 한계가 있어요. 진짜 내가 막 하루에 포스팅을 5개, 6개 막 다 포하지 않는 이상 한계를 마주하실 거예요. 근데 홈피드에 내 포스팅이 노출이 되면은 그건 방문자 수의 limit가 없어요. 이 대한민국 전체 사람들한테 내 포스팅을 보여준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막 하루에 방문자가 뭐 5만 명, 10만 명, 막 30만까지 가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분들은 검색 유입, 상위 노출 이런 걸 노리시는 게 아니고 홈판 유입을 노렸기 때문에 그런 방문자 수가 높고, 그래서 홈판 유입의 비율이 검색보다 월등히 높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홈판 유입이 생길까요? 이제 우리는 이거를 열심히 연구를 해야 돼요. 다만 여기서 이걸 보시는 분들 중에 사업 블로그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특히 지역 마케팅, 예를 들면 뭐 서울에서 학원을 운영한다거나 필라테스를 운영한다거나 이런 분들은 검색 유입을 더 잡으시는 걸 목표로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검색을 한다는 거는 정말 내가 이걸 알아보고 싶은 사람이거든요. 그 수요층이. 그렇기 때문에 이 사업 블로그는 방문자 수보다는 우리가 전환을 시켜서 매출을 늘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홈판보다는 검색으로 키워드를 잡고 글을 쓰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반면 개인 블로그는 돈을 벌기 위해서 홈판 유입을 꼭 만드셔야 하는데요. 그래야 기본적으로 방문자 수가 늘고 애드포스트 수입이 늘어요. 이거는 제목이 중요해요. 제목을 정말 신중하게 생각하고 적으셔야 되는데, 이 어떤 주제로 내가 글을 작성한다고 하면은 그 주제에 대해서 사람들이 알고 싶어하는 내용을 제목에 꼭 캐치를 해서 적으셔야 돼요. 그리고 차별화가 있어야 돼요. 대표 사진이든 제목이든 포스팅이든 나만의 색깔, 그리고 이 포스팅의 색깔을 드러낼 수 있는 블로그인지 그런 포스팅인지를 계속 고민을 해주셔야 돼요. 이거를 빨리 캐치하고 포스팅 방법을 바꾸는 분과 예전 방식대로 글을 쓰는 사람은 계속 그 이제 갭이 벌어질 거예요. 제가 2월 달에 홈판 유입이 하나도 없었어요. 진작에 알아챘어야 되는데 저도 꾸준히 하는 건 잘하는데 새로운 걸 시도하는 거를 사실 잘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기존 방식대로 블로그 포스팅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날 방문자 수가 예전만큼 안 오르는 걸 보고 아, 뭔가 이상하다 싶어서 여러 블로거들, 그러니까 상위 블로거들을 받고 이제 네이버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게 이 홈피드 때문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글 쓰는 방식을 바꿨고, 그러니까 이 홈판 유입 비율이 조금씩 올라가더라고요. 이게 이제 제가 엑셀로 정리한 그 유입 비율 표인데, 이 7월 달에 홈판 유입이 전체 통계 유입 경로에서 검색을 앞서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누구나 노력하면은 올릴 수 있어요. 이 비율을. 이 최적지수라고 빠르게 올리거나 이런 거는 절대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이맘때쯤 큰 깨달음을 하나 얻은 게 있었는데, 보시면은 8월 달에 갑자기 비율이 뚝 떨어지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때 제가 여행을 갔었거든요. 근데 여행을 가서 포스팅을 경제 얘기보다는 좀 제 얘기 위주로 썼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홈판 비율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물 들어올 때 노저어라라는 말이 있는데, 만약에 내가 홈판 비율이 점점 높아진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그 주제에 대한 이슈나 쟁점, 트렌드에 대한 이야기, 또는 홈판 비율이 높았던 그 포스팅과 관련해서 내 경험이 있다고 하면은 그걸로 계속 키워드를 찾아서 글을 써주셔야 돼요. 그리고 주제를 뭘로 선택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블로그 주제는 무조건 내가 쓸거리가 많은 주제로 잡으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이런 거 있잖아요. 내가 친구들을 만나면 한없이 수다 떨 수 있는 주제가 있잖아요. 뭐 건강이든 육아든 경제든 뭐 여러 가지 주제가 있죠. 블로그는 쓸거리가 많아야 돼요. 얼마 전에 저한테 코칭을 받으신 분 중에서 결혼 준비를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주제를 못 잡고 계셨거든요. 비즈니스 경제랑 맛집 2개를 운영하고 계셨어요. 근데 제가 여기서 방향을 설정해 드린 게, 지금 결혼 준비를 하면은 웨딩드레스 종류, 뭐 사진은 어디서 할지, 결혼식장 이런 거 알아보시니까 관심이 여기에 진짜 많으실 텐데 이거를 꼭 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그냥 알아보기만 하고 아무것도 이제 기록으로 안 남기면은 내가 나중에 머릿속에서 지워지거든요. 근데 이게 블로그 방문자 수를 떠나서 내가 이런 걸 경험한 걸 기록을 하면은 내가 나중에 이때 이랬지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콘텐츠가 될 수도 있고, 누군가 내 이야기로 진짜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또 이런 콘텐츠를 잘 쌓아나가다 보면은 뭐 웨딩 업체나 어디서 연락이 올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기회가 정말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블로그를 하는 걸 이 단기적으로만 보면 안 되고 장기적으로 보시는 게 좋아요. 이 블로그는 무조건 재밌게 오래 하는 사람이 위너거든요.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은 주제일수록 내 진심이 진짜 잘 드러나요. 이 피드메이커 3기를 최근에 모집을 했는데 여기 보면은 어떤 사람을 뽑는지가 나와 있어요. 찐 경험, 찐 후기, 꿀팁, 이런 거를 진정성 있게 전달하는 사람이라고 여기 적혀 있죠. 아까 개인 블로그의 경우는 홈판 유입이 많이 되는 게 돈을 버는 길이라고 했잖아요. 아무래도 애드포스트 수입이 높아지니까. 그래서 그 홈판 유입의 핵심은 나의 색깔이 드러나는 글쓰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제는 꼭 내가 할 말이 많은 쪽으로 선택을 해야 되고요. 나는 이 주제에 대해서 잘 모른다. 그러면 공부를 하면 되죠. 공부를 하다 보면은 또 그거에 대해서 관심이 또 많이 생길 수 있거든요. 제가 그렇게 해서 경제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 거거든요.
제가 사실 뭐 재테크에 대해서 되게 무지했는데 좀 공부를 해보고 싶어서 경제 블로그로 이제 바꿨었어요. 원래 육아 블로그였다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포스팅의 기본 규칙을 설명을 드릴게요. 이 포스팅을 할 때는 내가 쓰고 싶은 글보다 남이 읽고 싶은 글을 써야 돼요. 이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어떤 주제를 쓸 때 이제 포스팅으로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내용이 뭔지를 꼭 포스팅에 써야지 이제 그 블로그가 성장을 하거든요. 이거랑 이제 연관이 되는 게 제목이죠. 그래서 제목에는 사람들이 검색하는 키워드를 꼭 넣어야 되고요. 이 포스팅은 너무 길지 않게 쓰시는 게 좋아요. 저는 1000자에서 1300자 이 정도가 딱 적당한 것 같거든요. 너무 길면은 사람들이 읽다가 지쳐서 중간에 나가요. 그리고 꼭 포스팅을 할 때는 여기 이제 미리 보기 기능 활용해가지고 모바일로 보는 사람이 아무래도 많으니까 이 분들을 위해서 이제 가독성이 좋게 글을 쓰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 위에 이제 글쓰기 툴이 있죠. 요거를 좀 익숙해지게 많이 활용을 해주세요. 여기 보면은 이제 소제목도 있고 인용구도 있고 뭐 글자체, 글자 크기 이런 게 있거든요. 이번 영상에서 이제 블로그 이야기는 여기까지 드리고요. 사실 제가 블로그로 상위 1%는 아니에요. 더 잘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아마 이 채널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저보다 훨씬 잘 되신 분들 많을 거예요. 그렇지만 제가 회사를 다니면서 육아를 하면서 블로그를 5년 동안 진짜 꾸준히 했잖아요. 그러면서 또 수익화 세계에 발도 담가보고 그러면서 제가 겪은 경험들, 아, 이거는 이렇게 하면 안 됐었구나. 그런 노하우들을 이제 많은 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채널을 이제 운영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블로그라는 게 방향을 진짜 잘 알기만 하면 금방 성장하는데 그 포인트를 못 잡기 때문에 이제 성장을 못 하고 있는 거예요. 저도 그거를 많이 겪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블로그를 키우는데 그 노력과 에너지를 제 유튜브 채널을 보면서 절약할 수 있게 좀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또 그런 거 있죠. 아, 이 평범한 사람도 매일 이렇게 해서 돈을 버는데, 아, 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이제 동기부여를 제 블로그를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드리고 싶었어요. 저는 블로그를 하면서 여러 기회들을 얻었고 또 이제 위로도 받고 많이 성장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블로그 글쓰기를 통해서 부수입도 벌어보고 체험단도 해보고 또 막 찐 이웃들도 만나고 글로 위로도 받고 그러면서 좀 재밌게 블로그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이야기해보고요. 긴 영상이었는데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에도 또 블로그와 관련된 유용한 이야기들로 찾아올게요. 또 궁금한 내용이 있다고 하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거에 대해서도 또 이야기를 해볼 테니까 많은 이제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